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누님들, 아우님들, 최승 과장입니다. 오늘은 이거 진짜 보신 분 없을 거예요. 진짜 특이한 차 가져왔습니다. 포터리기니인데 포터리기니가 요즘 친환경으로 변했습니다. 일렉트릭 카고 프리미엄 스페셜 차량인데 이게 보시면 뒤에 top이 좀 특이합니다. 그 이삿짐 <laughs> 차량인데요. 이게 이제 이삿짐 용도로 사용했던 기 때문에 이제 사신 분도 약간 이삿짐 하시는 분이 사셔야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왜냐면은 좀 많이 커요, 이 top이. 이십이 년식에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탔습니다. 십이만 킬로미터에 완전 무사고 누유도 없습니다. 이 차량 유튜브 특가 어렵게 모셨습니다. 전기차 비싸잖아요. 이거 얼마 같으세요?
삼천만 원.
아이, 신차가 그 정도는 안 갈걸요? 제가 알기로는. 이 차량 천오백구십만 원에 제가 어렵게 모셔갖고 거의 디젤값입니다. 디젤값 전기인데, 예, 익스 하이탑 제가 가지고 왔고요. 이 차량 어, 전기차기 때문에 이전비 백사십만 원 감면됩니다. 이 차량 저공해 일종이기 때문에 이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공영주차장 있잖아요. 오십 퍼센트 감면입니다. 전면 보시면은 어, 라이트도 깨진 거 없이 백화현상 없이 관리 잘 돼 있고요. 전기이기 때문에 여기 좀 약간 이렇게 범퍼가 좀 다릅니다. 차선 이탈 센서도 들어가 있고요. 유리도 깨진 거 없이 관리 잘 돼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옆면 한번 보시죠. 포터 투 이브이. 옆면 보시면은 깨진 것도 없이 뭐 백화현상 없이 단차도 없이 관리 잘 돼 있고요. 이 특이한 게 일반 카고였습니다. 뒤에 짐실이 카고잖아요. 그 카고에 이걸 좀 더 올리신 거예요. 구조 변경 다 돼 있고요. 아, 근데 이렇게 저 큰 거 처음 봐요. 높이 제한이 있는 데 있잖아요. 그래서 조심해야 되겠어요. 깨먹을 것 같아요. 그렇게 들어가 있고, 밑에 보시면은 이 배터리 충전할 수 있는 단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전기 충전하시는 거죠. 아마 배터리가 밑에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배터리 보호 커버 들어가 있고요. 어, 뒤에 보시면은 내장 탑차를 그대로 그냥 올려놓은 거예요. 떼지도 않고 양쪽에. 이 카고에 내장 탑차를 더 씌워 놓은 거다. 그래서 크기가 이, 이 일반 이 카고 있잖아요. 카고 정도 더 높다 보시면 돼요. 내장 탑차에서 그 정도 돼 있고요. 뒤에 보시면요, 와, 크기도 보시면은 안에 이제 이거 갑바라 그러죠? 갑바라 그래야 되나 이거? 갑바? 이 뼈대는 이 철 구조로 만들어 놓고 호로, 우리 전문용어로 갑바라고 하죠. 호로를 이렇게 씌워놓은 형태거든요. 근데 제가 들어가 보면은 와, 크긴 크네. 제가 백팔십인데 저보다 네 개? 네 개, 다섯 개 정도 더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 정도 들어가고, 일반 카고, 맞습니다. 초장차 카고에 이 높이만 더 높아진 차량이고, 여기에는 이제 뭐 수납함, 수납함인데 뭐 물건 아니면 뭐 이제 이사할 때 그 전자레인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여기서 더 깍깍 실어서 이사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 좋네 이거.
생각보다 저 처음 보거든요, 이런 차. 확실히 좋습니다. 잘 돼 있고, 이거 사셔서 어, 큰 짐을 실어야 된다, 아니면은 이사업체에서 사셨으면 딱 맞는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와, 일단은 키도 일반 승용차 키처럼 생겼어요. 네, 가운데 우리 그 차 경보기 울리는 거 있잖아요. 그건 빠졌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전기다 보니까 버튼 스마트 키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와, 요즘 전기차 좋아졌네. 블루링크 내비예요. 이제 핸즈프리, 그리고 이제 이 계기판 조절하는 버, 무수히 버튼들, 사이드 미러도 전동입니다. 버튼식 전동이고요. 멜론뮤직, 지니뮤직, 블루링크 이거 다 가능하고, 제가 알기로는 이거 있으면 원격으로 차 시동 걸고 다 될 거예요. 문 잠그고 휴대폰으로 가입하시면 그거 되고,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들어갑니다. 오, 요즘에 화물차들 이거 뭔지 아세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전기차들은.
배터리.
배터리 히팅 시스템입니다. 이 겨울에 충전하기 전에 너무 차가우면 충전이 안 되잖아요. 미리 데워놓는 거죠, 배터리를. 가 맞을 거예요. 모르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너무 뭐라 하지 마시고요. 제가 전기차 한 번도 안 타봤는데 맞을 거예요. 배터리 히팅 시스템 제가 공부했는데 그거 맞았고, 보시면 후진 넣으시면요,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잘 선명하게 잘 나오죠. 차선 이탈 끌 수 있는 버튼도 돼 있고, 오토 차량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엄청 조용해요. 어, 이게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탔잖아요. 키로수 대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타셨고, 뒤에 보시면은 신차에 주는 자키, 그리고 삼각대 들어가 있고, 여기도 좀 수납함이 있어서 여기서 좀 더 짐을 더 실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짐 심으셔도 되고, 오토 차량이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에어컨도 잘 나옵니다. 제가 원래 엔진 소리를 들려드리면 총평해드리잖아요. 전기차다 보니까 엔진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냥 총평을 먼저 해드릴게요. 네, 마지막으로 총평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식 십이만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에 놓일 수 없는 전기 포터 차량이고요. 어, 일반 베이스는 카고의 어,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입니다. 카고인데 위에 이제 탑 있잖아요. 내장탑. 내장탑 하나 더 올려놓은 크기 정도고요. 이 차량은 이제 그 이삿짐 센터나 높은 탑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딱 그런 차량이고요. 어렵게 유튜브 특가 천오백구십만 원에 모시고 왔으니까 주저 마시고 언제 전화 주세요. 이 차량 주인 되시려면 어디로 전화 주셔야 되죠?
위에 대표 번호요.
네, 위에 대표만 연락 주시면은 이 차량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말고도 저희가 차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요, 네이버에 우먼카라고 검색하시면 저 홈페이지 나옵니다. 거기 있는 차량들 백 퍼센트 실매물이고 다 볼 수 있으니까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주저 마시고 바로 전화 주십시오. 이상으로 최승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